PLANET IX가 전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생중계되기 전에 PLANET IX 개척자가 되고자 하는 모든 Crowd one 회원을 위한 가장 독점적인 다섯 개의 Super Day. 오늘 이월 십사일 PLANET IX는 Crowd one 플레이어를 위한 카고 팩 프로모션을 공식적으로 시작합니다. 게임 내 개척자로서 귀하는 일반 대중보다 먼저 이 프로모션에 참여하도록 독점적으로 선택되었습니다. 드론을 구매하는 것은 플레이 투 적립 및 IXT 적립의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러나 제한된 수의 카고 팩이 매일, 시간, 분 단위로 빠르게 매진될 수 있으므로 신속하게 조치를 취하십시오. Crowd one을 통해 카고 팩을 구매하는 사용자는 화이트리스트에 추가됩니다. 즉, PLANET IX 웹사이트에서 다른 모든 사람보다 훨씬 할인된 가격으로 카고 팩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PLANET IX는 Crowd one 회원을 위한 화물팩이 포함된 제한적이고 독점적인 십, 오십, 백, 이백오십, 오백, 천 팩을 만들었습니다. PLANET IX는 금요일 이월 십팔일에 카고 팩을 공개합니다. 이것은 훨씬 더 비싸지만 더 많은 사람들이 구입할 수 있으므로 수요가 증가합니다.
즉, 카고팩이 더 빨리 매진될 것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공개되기까지 오 일의 시간이 있으므로 그 전에 드론을 확보하세요. 카고 Drop은 이월 십사일 오늘 출시됩니다. 기다리던 그날이 왔습니다. PLANET IX는 오늘 카고 Drop을 출시합니다. Drop에 무엇이 있습니까? 수확기 드론 한 개, 전리품 수집 및 보상 획득용 삼백칠십오 픽스가 포함된 Gravity Grade Tiger 팩 한 개, 아시아, 십 legendary, 오십 rare, 백 uncommon, 이백 common, 십오 outlier, 이십오 IX 토큰, 구매용, 일반 복권 오십 장 및 울트라 복권 오 장 그리고 한 명의 mythic. 우리는 첫 이십만 개 구매에 대한 거래를 달콤하게 했습니다. 여기에는 legendary 픽스가 포함됩니다. Crowd 원 계약사 전용 이 모든 것이 이월 십사일 오늘 로던 계열사에게만 백구십구 유로라는 놀라운 가격으로 제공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주장합니까? 백오피스에서 전용 gift code를 구매하고 아래 링크 참조 PLANET IX에서 코드를 사용하세요. 이들은 빨리 매진될 것이므로 기다리지 마십시오. 이것이 지금까지 추첨 티켓에 대한 최고의 거래임을 고려하면 지금 gift code를 구매해야 합니다. 백구십구 유로의 gift code를 구매하면 이천오백 로얄티 포인트와 백오십 등급 포인트도 받게 되며 후원자도 이천오백 로얄티 포인트를 받게 됩니다. 이것은 백구십구 유로의 가격이 책정된 gift code당입니다. Gift code가 오 팩이면 모든 혜택에 오가 곱해지고 gift code가 백 팩이면 혜택에 백이 곱해집니다.
코인베이스 지갑이나 비트코인 거래소 계정에서 결제하지 마세요. 거래소, 특히 코인베이스는 비트코인 결제를 제때 방송하지 않아 실패하게 된다.